공증무효 주장은 전자공증에도 적용될 수 있을까요? 안녕하세요. 법률사무소 아신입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전자공증의 경우에도 공증무효 주장은 충분히 가능합니다. 그 법적 효력은 전통적인 종이 서면 공증과 동일하게 판단되기 때문이죠. 전자공증은 전자문서를 만들고 저장하고 인증하는 절차가 전자적인 방식으로 이루어질 뿐 공증인이 직접 관여해서 진정성을 확인한다는 본질은 똑같습니다. 하지만 실무적으로는 조금 다릅니다. 전자공증은 시스템상 정해진 절차를 따라 자동화되는 부분이 많기 때문에 무효를 주장하려면 좀 더 구체적인 증거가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기술적인 절차에 하자가 있었다거나 내 의사와는 다르게 인증 과정이 진행되었다거나 전자서명이 위조 또는 변조되었다는 점을 명확히 밝혀야 합니다. 구체적인 무효 사유로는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공증 과정에서 본인 확인 절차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았거나 다른 사람이 나를 대신해서 전자서명을 한 경우 또는 전자문서의 내용이 변경되었는데도 공증이 그대로 진행된 경우 등이 대표적입니다. 이런 사실을 입증하려면 로그 기록이나 인증서 사용 내역, 이메일이나 메신저 대화 내용 같은 자료들을 확보해야 합니다. 필요하다면 전자공증센터나 공증 시스템을 운영하는 기관에 자료 제출을 요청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전자공증은 모든 기록이 명확하게 남는다는 장점이 있지만 반대로 기술적인 증거를 확보하는 것이 어려울 수 있습니다. 따라서 전자공증의 무효를 주장하려면 처음부터 전문가의 기술적 자문과 법적 검토를 함께 받으면서 체계적으로 준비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